스페셜 뽑기 대리 뽑기 할 거예요. 아니 이거 적혈 원래는 이제 저랑 같이 이제 저희랑 같았는데 이제 적혈로 넘어갔어요. 넘어갔는데 이제 스페셜 뽑기라고 이제 저한테 이제 제가 아무래도 금손이다 보니까 이제 나한테 맡기셨어요. 그래서 스페셜 뽑기를 할 거예요. 지금 이 스페셜 뽑기가 그때는 이게 저번에 했을 때 그게 없었어요. 스페셜 뽑기가 저번 주에는 이게 다 했어. 이게 5번이 다 차가지고 못 뽑았어. 그래서 지금 요번에 할 거예요. 그래서 5번 도전할 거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제 지금 이 캐릭이 잠시만요. 변신 희귀가 많이 없어요. 하이네 경비병 없고 민호 없고 진데스 없고 니칸도 없고 뭐 엄청 없어요 이게 지금. 근데 이번에 스페셜 뽑기로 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이게 몇 번 만에 되는지 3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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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개. 성장 물량 300개. 그럼 1200개 필요한 거잖아. 28. 이게 지금 4번에 84,000 다이아거든요? 4개 삽니다 이거. 아, 그럼 맞네. 5번. 네, 5번 도전할 거. 저번에 이거 한 번에 뽑긴 뽑았는데 요번에도 한 번에 나오길 해야지. 기도해야지. 자, 아툰형 오랜만에 보죠. 네, 아툰형. 네, 쓸만하죠. 에이블형 계시죠? 네, 교환 누르고. 이게 공식이에요. 아툰형한테 가서 교환 누르고, 네, 말 한마디 걸어주고 앞에서 해야 되는 게 공식입니다. 저번 주에 못 뽑았던 변신 뽑기. 저번 주에 뽑으려고 시도는 했는데 못 뽑았어요. 못 뽑아서 개돼지팩 했다가 망했죠. 괜히 다이아만 썼고 엄청 엄청 우울했어. 그거 잘못 써가지고. 요번에 한번 도전할게요. 이게 또, 존나 안 나온대 잘. 일단 한번 해볼게요. 3, 2. 자, 아툰형 하나만 주자. 3, 2, 1, 고! 제발. 제발. 아씨. 진짜 뽑기는 할 때마다 존나 화딱지나. 아, 진짜 뽑기는 화딱지나. 아, 씨. 아, 이거 뽑아야 되는데, 이게, 씨, 9만 다이아면은, 84,000 다이아면은 실질적으로 100만원 돈이야. 이게 실패가 나와, 스페셜 뽑기인데. 하, 제발. 이번에 좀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20%, 20%, 20%, 5번 중에 한 번만 뜨면 돼. 제발. 제발.
아, 야, 이거 느낌 안 좋다, 이거. 아이씨, 큰일 났다, 이거. 아이씨. 아, 큰일 났다, 이거. 느낌 안 좋다, 이거. 3번 남았어요, 3번. 제발. 아, 적혈도 와서, 성공 가즈아 외치고 있어요, 지금. 에? 적혈도 왔어요, 적혈도. 적혈도 와가지고. 자, 이제 3번 남았어요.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끝날 때까지. 3번 남았습니다. 아, 우리 에이블 형 적혈이지만 그래도 좀 나와서 좀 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3, 2, 1, 고! 아, 못 보겠어. 제발! 나왔어? 아! 아이씨, 역시 금손이죠. 아이, 금손이잖아. 이 정도면 뭐, 어? 이 정도면 뭐.
에이블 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본중님. 아유, 500개.
저도 캐릭 벗었다.
아유, 500개 감사합니다. 금손입니다. 예, 금손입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형님들. 여기서 이제 컬렉을 얼마나 채우냐 안 채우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프라다 형, 아유, 형님 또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또 100개 또 이렇게 주시고. 아유, 프라다 형님 100개 고마워요. 자, 여기서 이제는 2번 남았는데 이거는 이제 뭐 냅두고 일단은 여기서 없는 게 뭐냐면은 지금 여기서 지금 이걸로 컬렉을 많이 채워요. 요즘 대부분 이걸로 컬렉을 대부분 많이 채우시거든요. 지금 이게 캐릭에 그 희귀가 많이 없어. 하이네 경비병 없지, 진데스 없지, 거대 민호 없지, 리칸드 없지, 뭐 소케, 뭐 추적자 카이, 뭐 없어요 지금. 진돗개도 없고 허수아비도 없고 뭐 많이 없어서 지금 이거를 해볼게요. 과연 스페셜 뽑기에서 뭐가 나올 것인지, 여기서 컬렉을 채우고 뭐 0번도 뽑고 전설도 뽑을 것인지. 이게 말로는 희귀에서 최소 희귀에서 전설까지 나온다 했어요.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 건지 한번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윤스터님 스티커 10개 감사합니다.
스타 고마워. 발록. 잠깐, 발록. 아이씨. 아, 무슨 발록만 존나. 여기서부터 까요. 보너스부터 깔게요. 아씨. 뭐야 이거? 진데스, 진데스! 진데스 뽑았죠. 형님, 에이블 형, 저 다 했어요 이제? 여기 다 했어? <laughs> 자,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형님.
자, 진돗개. 어, 뭐야, 번개는 왜 치는 거야, 이씨. 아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고. 잠깐, 붉은 놓고 있어요? 어, 뭐야, 번개를 왜 치는 거야, 자꾸. 설레이게. 붉은 놓고는 있어. 아니, 번개 왜 치는 거야? 아니, 적혈인데, 이게, 씨. 리칸드! 리칸드! 형님, 리칸드! 그렇지, 그렇지. 오늘 뭐, 이거 뭐, 주문하면은 뭐, 바로바로 탁 나오네. 와, 에이블 형 오늘 씨, 오지네. 에이블 형, 오늘 한 1,000만원 이득 보신 거 아시죠, 형님? 에? 지금 없는 게 다 나오잖아, 지금. 어? 에이블 형 1,000만원 이득 봤어. 아, 이 발록은, 씨. 오늘 또 발록 4개 나오는 거 아니야? 오늘 또 발록 4개 나오는 거 아니야? 저번에 저기 칼잡이 거 4개인가 5개 나왔는데, 발록만. 어, 소케, 소케, 소케! 소케! 야, 뽑았어. <laughs> 아, 미치겠다. 아, 이거 진짜 미치겠다. 응? 형님들, 나 진짜 금손인가봐. 어? 아, 이렇게 잘 뽑을 수가 있어? 형님들, 이게, 아이고.
에이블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Good.
아, 우리 또 에이블 본주 형님께서 또 100개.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아, 결국엔 다 가져가. 나 금손이야, 또, 이게 스페셜 뽑기는. 어, 나랑 맞는 것 같아. 자, 이번에 뭐가 나올까? 어, 잠깐, 추적하이! 추적자 카이! 추적자, 붉은놓고 패스! 추적자 카이, 제발! 형님! 그렇지! 대박이다. 형님, 대박이야. 와, 미쳤다, 미쳤어, 진짜. 와, 이거 레전드다, 레전드, 진짜. 아니, 어떻게 추적 딱 나오냐, 이게? 어? 얘, 뭐야, 얘. 어, 얘도 없는 거 아니야, 형? 아, 얘 있구나, 린델은. 아, 예. 죄송합니다. 진돗개, 제발, 진돗개. 형님, 제발, 진돗개. 제발, 진돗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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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씨, 까비. 아, 여기서 진돗개 나오면 딱인데, 진짜. 제발, 진돗개. 오, 있어! 진돗개, 제발. 진돗개, 진돗개, 제발, 진돗개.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씨. 아, 까비, 아깝소. 아, 진돗개 나왔으면 깔끔했는데. 그쵸? 자, 여기서 컬렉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컬렉이 int 1.
스펠 1, 원거리 명중 1, 마법 데미지 1, 이건 다 법사 건데? 최대 MP 50, 스펠 1, 아 이게 INT 1, 뭐 법사 거만 존나 올라가네? <laughs> PVP damage reduction 1, P30, 무게 보너스 1000, 마법방어 1, 근거리 명중 2, 무게 보너스 500, 근거리 데미지, 원거리 데미지 2, 방어구 2, 힘 1, 근거리 회피력 1, 근거리 명중 1, 근거리 데미지 1, 근거리 명중 데미지 1씩 올랐고요. 와, 씨, 미쳤다. 진짜. 이거는 역대급이다, 역대급, 진짜. 하루 종일 올라가, 진짜. 내가 3번 도전해서 한 번 성공했어요. 3번 도전해서 한 번에 성공했어. 그러니까 6만 다이아에 지금 컬렉션이 이만큼 올라간 거야. 그러니까 6만 다이아면은 60만원, 거의 70만원 돈에 지금 한 3천만원 이득 봤죠? 형님? 예, 진짜 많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오늘 이거 형님이 엄청 기분 좋아하실 거야. 이거는 역대급이야. 이거는 진짜로. 이 정도면은 진짜 대충 계산만 해도 어마어마하잖아요, 형님. 예, 이 정도면 어마어마한 거고. 자, 형님, 저거 지금 이게 남았어요, 형님. 에이블 형님. 뭐 다른 거 없나요? 전비가 3번 도전할 수 있습니다, 형님. 오킹 있으시고, 가디언 부츠랑 왕도 있으시고, 스키브, 신화, 아 이거는 도전 안되고, 전설 스키브, 아, 이것도 부족하시고, 아 한 번 할 수 있네. 형님, 이거 3,000원짜리 한번 카오스 3단계 없다면서요? 3,000 다이아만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진행합니까? 형님, 어차피 5번 도전하시려고 했잖아요, 형님. 5번 해서 이득을 엄청 봤어요, 형님. 이왕 하시는 거 하신 게 어찌 낫지 않나 싶은 거예요. 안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예, 고고 오케이. 본주 형님이 예, 오케이 했습니다. 본주 형님이 오케이 해서 이거 하나 살게요. 이거 하나 사서, 예, 묶음 하나 사서 일단은 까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캐릭이 지금 카오스 3단계가 없어요. 자, 마음에 하고 다시 일단은 혈기를 했다가 다시 기한 마을로 가서 에이블 형님 여기서 카오스 3단계 나오면은 진짜 게임 끝이긴 한데. 자, 클릭 한번 해주고. 형님 이거 진짜 한 방에 나오면은 대박입니다 진짜. 이거까지 나오면 진짜 대박이야. 오늘 운 진짜 대박인 거야.
선덕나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나리 형님, 선덕나리 형님 10개 감사합니다 형님. 자, 형님들 제발 이거까지 나오면은 정말로 돈 진짜 아낀 거야. 이런 날도 있어야지. NC 이 새끼들은 맨날 피만 빨아먹잖아. 이런 날 잘 나온 날도 있어야 되는 거야. 자, 이제 한번 가도록 할게요. 제발. 아, 나 일단 이거를 못 보겠어 나. 진짜 사운드 끄고 할게요. 제발. 그리고 눈 감을게 나. 누르고 3, 2, 1, 고! 제발. 아, 못 보겠어 씨. 아, 씨. 어! 야, 대박이다. <laughs> 야,
후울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형. 미쳤다 이거 진짜 미쳤다.
진혁형 미쳤다.
나 금손이 아니야. 야, 공홍아 보고 있나? 어? 9만 다이아로 카오스 3단계 컬렉션 3천만원치 채우고, 어? 아이, 감사합니다. 금손 감사합니다. 인정해주셨네. 감사합니다. 와, 이게 84,000 다이아로 스페셜 뽑기 컬렉션 진데스 리칸드 뭐 거대 뭐 이런 거 다 뽑았고 소켓까지 다 뽑았고, 또 여기서 남은 단 한 방 660개로 단 한 방으로 지금 카오스까지. 야, 어떻게 이게 딱 나오냐. 성공이 딱 뜨냐. 에? 형님들 일 냈습니다.
에이블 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이야, 에이블 형님이 또 별풍선 500개로 또 열혈팬까지 다셔주시고 오늘, 야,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오늘 운이 좋네요 형님들 진짜. 자, 오늘 진짜 일 냈습니다 진짜로. 카오스 3단계까지. 자, 이거 배우는 거는 아무래도 저기 본주 형님이 직접 배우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저는. 아유 형님 또 이런 컨텐츠를 또 주셔가지고 또 제 운이 또 글로 형님한테 넘어갔네요.